안녕하세요. 라리성형외과 김정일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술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시고 꼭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약물이나 건강기능식품 관련된 거예요. 혈액응고를 방해하는 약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아스피린, 와파린, 기넥신, 그리고 오메가3, 비타민 E, 홍삼 같은 영양제들, 이런 것들은 수술 일주일 전부터는 끊어주시는 게 좋고요. 한약이나 건강보조제도 안 드시는 게 좋은데요. 평소 드시는 약이 있다면 수술 전 미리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흡연, 음주 관련인데요. 담배는 수술 최소 하루 전부터 금연, 술은 수술 2일 전부터 금주해야 합니다. 수술 부위 회복이나 마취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쌍액이나 쌍테, 쌍꺼풀 만들려고 많이들 쓰시잖아요. 근데 이런 쌍액 상태에 있는 접착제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서 수술 일주일 전부터는 사용을 중단해 주세요. 네 번째, 화장이나 렌즈 안내예요. 수술 당일에는 화장, 렌즈, 선크림, 로션 전부 바르지 마시고요. 완전히 깨끗한 얼굴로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속눈썹 연장은 수술에 상당한 지장이 생길 수 있으므로 수술 전 반드시 제거하고 오셔야 합니다. 또한 손가락 매니큐어는 수술 중 호흡 모니터링 감지에 지장이 생길 수 있으므로 수술 전 반드시 제거 부탁드립니다. 다섯째, 복장인데요. 수술하고 나서 옷 갈아입을 때 얼굴 부위 상처에 닿으면 안 되니까 옷 앞에 지퍼나 단추로 있는 것으로 착용해 주시고, 렌즈는 못 끼니까 안경 필수, 선글라스, 모자, 마스크 등도 챙겨오시면 좋겠습니다. 여섯째, 몸 컨디션 관리인데요. 수술이라는 게 어쨌든 몸에 상처가 나는 거기 때문에 회복이 잘 되려면 몸 컨디션도 신경 써주셔야 되는데요. 수술 전 몸이 피곤하지 않도록 잠도 충분히 자고 식사도 거르지 않도록 하시고, 특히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일곱 번째는 금식. 이건 정말 중요해요. 수술 8시간 전부터 금식해 주시고 물, 껌, 사탕 전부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전날에 과식이나 야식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수술 전 금식을 잘 하시다가 병원에 오셔서 목마르다고 깜빡하고 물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물 반 모금이라도 드시면 안전을 위해 생으로 수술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금식 유지 꼭 지켜주세요. 마지막으로 수술 당일엔 자가운전 절대 안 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수술 전 안내사항 말씀드렸고요. 그럼 수술 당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